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통산 열세 번째 장사를 했고요. 올 일월에 MG새마을금고 씨름단이 창단되면서 제가 입단하고 좋은 기운 받아서 이번에 장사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올해 일월에 그 MG새마을금고 씨름단이 창단되었는데요. 지난 칠 년간 기업팀이 없이 열여덟 개 지자체 팀으로만 이루어지던 씨름판에서 어, 새롭게 창단된 팀입니다. 선수들끼리 우스갯소리로 어, 이제는 기업팀이 다시 들어올까 아니면 프로팀이 다시 생길까라는 어, 걱정 반, 어, 장난 반으로 그렇게 이야기했었는데요. 이렇게 제가 그 팀에 와서 어, 씨름판에서 다시 힘을 쓸 수 있다는 게 감회가 새롭습니다. 네, 방금 웨이트 훈련 다 마쳤고요. 어, 저희가 이제 씨름 선수로서 어떤 운동을 하는지 앞으로 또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가보시죠. 지금 하는 훈련은 어, 실전 훈련 들어가기 전에 익히기 하는 훈련이고요. 몸에 익힌다는 의미로 해서 익히기 훈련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고, 이 훈련을 통해서 부상 방지나 그리고 자기만의 부족한 부분을 채, 채울 수 있는 그런 기본적으로 하는 훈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전 훈련 들어가기 전에 제가 씨름 기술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여드릴 기술은 밭다리인데, 네, 다리 기술 중 한 가지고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들배지기라는 기술을 보여드릴 건데요. 제 제일 주특기이기도 하고 그리고 가장 큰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이번에는 손기술 중 하나인 앞무릎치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한번 보여주세요.
순수하게 훈련하는 시간은 여섯 시간 정도고요. 그 여섯 시간 안에는 기초 체력적인 훈련이나 전에 보여드렸던 웨이트 트레이닝, 기술적인 씨름 훈련 등 네, 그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씨름이 제일 힘들다고 생각이 되고요. 다른 운동들은 모두 다 이제 씨름을 잘하기 위해서 보조적인 훈련이다 보니 저는 씨름이 제일 힘들더라고요. 네.
예.
<laughs> 저희 정태구 선수인데요. 지금 저희가 훈련을 하면서 어, 힘든 부분이 있는지, 어떤 훈련들이 가장 힘든지 어, 말씀해 주세요.
예. 본 운동은 그렇게 힘든 건 없고 그냥 뭐 다 따라 할만하고 형들이 옆에서 잘 이렇게 도와주시고 하니까 저희 밑에 동생들도 다 따라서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팀 팀워크는 어떤 것 같은지 저희 막내가 한번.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시합 다녀보면서 다른 팀도 보고 막 하는데 저희 팀만큼 팀워크가 좋은 데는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냥 형들도 잘 이끌어 주시고 다 같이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잘 가르쳐 놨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다음 선수 또 인터뷰 한번 해보러 네, 가보겠습니다. 저희 팀 주장 서경진 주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팔 개월 동안 같이 훈련하면서 힘든, 운동적으로 힘든 부분이 없으셨는지.
운동적인 힘든 부분, 오창록 선수가 저를 죽입니다.
<laughs> 저는
운동을 너무 많이 시켜요.
저는 시킨 적이 없습니다. 아니, 저는 형을 따라하고 형을 따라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시킨 적이 없습니다.
너무 많이 시켜서.
서로 같이 운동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지켜봐 주세요.
네. 네, 아무래도 기업이다 보니까 저, 조금 더 체계적이고 금전적인 부분에서 많이 도와주셔서요. 그래서 온전히 선수들이 운동에만 집중할 수 있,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스포츠 중에 이렇게 사람과 사람이 온전히 맨살을 부딪히면서 운동할 수 있는 스포츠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부분에서도 매력이 있고 역동적이고 좀 빠르게 스포츠가 끝나다 보니 박진감 넘치는 그런 경기들이 많이 있지 않나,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 MG새마을금고 씨름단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으로 활약하는 모습 많이 봐주시고 응원해주세요. MG새마을금고 씨름단! 가자! 와!